제로알파 전유동 채비 기본 구성에서 지 파이브 좁쌀봉돌을 떼면 일반적인 제로 구멍찌 전유동 채비와 같은 특성을 갖게 됩니다. 또 제로알파 전유동 채비 기본 구성에서 지 파이브를 떼고 지 쓰리 좁쌀봉돌을 물리면 투 제로보다 살짝 더 잠기는 마이너스 투 제로 상태가 되고, 지 투 좁쌀봉돌을 물리면 쓰리 제로보다 천천히 가라앉는 플러스 쓰리 제로 상태가 됩니다. 지 원 좁쌀봉돌을 물리면 쓰리 제로 전유동 채비와 같은 특성을 가지게 됩니다. 반갑습니다. 디낚티비입니다. 올해는 벵에돔낚시 조황이 좋다는 소식이 여기저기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거제도 지세포의 릴찌낚시 실력자 김정욱 프로의 노하우를 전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이 영상은 월간 바다낚시 앤 시루어 이천이십이 년 팔월호에 소개된 김정욱의 릴찌낚시 이론과 실전 이십칠 편 제로알파 구멍찌를 이용한 벵에돔 낚시라는 기사를 바탕으로 만들었습니다. 지난달에 소개한 파도밭 벵에돔낚시 실전 팁 영상도 이 영상 마지막 부분에 링크 걸어 놓을 테니 많은 시청 바랍니다. 오늘 설명할 내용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제로알파는 제로와 투 제로 사이 부력입니다. 제로알파 전유동 채비는 다양한 제로 계열 전유동 채비로 변환 가능합니다. 일 점 팔오 원줄, 일 점 이오 목줄, 지 파이브 좁쌀봉돌이 제로알파 전유동 채비 기본 구성입니다. 제로알파 전유동 채비에서 지 파이브 좁쌀봉돌을 떼면 제로 전유동 채비로 변환됩니다. 제로알파 전유동 채비에서 지 파이브 대신 지 쓰리, 지 투, 지 원 좁쌀봉돌을 물리면 투 제로에서 쓰리 제로 전유동 채비로 변환됩니다. 제로알파 찌는 제로와 투 제로 사이 부력을 가진 찌입니다. 제로찌를 쓰기에는 부력이 높고 투 제로 찌를 사용하기엔 부담스러울 때 그 중간을 메울 수 있는 특별한 아이템이 제로알파 찌입니다. 필자는 처음 내리는 포인트에서 벵에돔 낚시를 할 때 제로알파찌 전유동 채비를 기본으로 씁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제로알파찌 하나로 벵에돔 낚시에 사용되는 거의 모든 제로 계열 채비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제로찌 채비로 바꿀 수도 있고 투 제로나 쓰리 제로 채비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번 호에서는 쉽고 빠르게 다른 제로 계열 채비로 변환이 되는 제로알파찌 전유동 채비를 사용한 벵에돔 낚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제로알파찌 전유동 채비 변환법. 나일론 원줄 일 점 팔오에 카본라인 일 점 오호 목줄을 삼 미터 길이로 묶고 지 파이브 좁쌀봉돌 한 개를 물리는 게 제로알파 구멍찌 전유동 채비 기본 구성법입니다. 지 파이브 좁쌀봉돌은 원줄과 목줄 직결 매듭 아래 오십 센티미터 지점에 부착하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나비 매듭으로 찌매듭을 하면 밑채비가 완전히 정렬된 후에도 제로알파 어신찌가 가라앉지 않고 수면에서 버팁니다. 제로알파 전유동채비 기본 구성에서 지 파이브 좁쌀봉돌을 떼면 일반적인 제로 구멍찌 전유동채비와 같은 특성을 갖게 됩니다. 또 제로알파 전유동채비 기본 구성에서 지 파이브를 떼고 지 쓰리 좁쌀봉돌을 물리면 투 제로보다 살짝 더 잠기는 마이너스 투 제로 상태가 되고, 지 투 좁쌀봉돌을 물리면 쓰리 제로보다 천천히 가라앉는 플러스 쓰리 제로 상태가 됩니다. 지 원 좁쌀봉돌을 물리면 쓰리 제로 전유동 채비와 같은 특성을 가지게 됩니다. 이렇게 좁쌀봉돌을 바꿔다는 간단한 방법으로 안정성과 부력 같은 채비 특성을 쉽고 빠르게 변환시킬 수 있기 때문에 포인트 여건 변화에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다는 게 제로알파찌 채비의 최대 장점입니다. 제로알파 전유동 채비 마니아 히라와 타쿠야. 앞에서 설명한 제로알파 전유동 채비 변화법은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유명 낚시인 중에도 애용하는 사람이 많은데 시마노 인스트럭터로 활동 중인 벵에돔낚시 전문가 히라와 타쿠야 씨도 그중 한 명입니다. 수년 전 히라와 타쿠야 씨와 제로알파 전유동 채비를 주제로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히라와 타쿠야 씨가 꼽은 제로알파 전유동 채비의 장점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찌 한 개로 다양한 부력의 채비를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채비를 변경하지 않고 좁쌀봉돌을 물리고 떼는 간단한 방법으로 조류세기 같은 포인트 여건 변화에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채비 안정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투 제로나 쓰리 제로 찌는 물속에서 조류 영향으로 밑채비가 날리게 되는데 제로알파찌와 좁쌀봉돌을 조합해서 투 제로나 쓰리 제로 찌 채비와 같은 상태를 만들면 어렵지 않게 밑채비가 날리는 현상을 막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필자가 생각하는 제로알파 전유동 채비의 대표 장점은 간단한 방법으로 채비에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로알파 전유동 채비 벵에돔낚시 에피소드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 년 전에 일본 대마도 민해만으로 낚시를 갔다가 겪은 에피소드입니다. 당시 필자는 대마도 출조가 처음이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해외 낚시에 대한 기대감으로 출발 며칠 전부터 밤잠을 설쳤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출조 첫날은 전반적으로 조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강한 바람과 높은 파도가 낚시를 방해했습니다. 출조 둘째 날에는 현지 가이드와 함께 민해만의 이름 모를 갯바위에 내려서 벵에돔 낚시를 했습니다. 대마도 벵에돔 낚시를 제대로 배워보고 싶은 마음에 가이드에게 동행을 부탁했습니다. 필자는 천조법으로 벵에돔을 공략했는데 낚시를 시작하고 한 시간이 넘도록 입질 한번 받지 못했습니다. 반면에 옆에서 낚시를 하던 가이드는 오 분이 멀다 하고 씨알 좋은 벵에돔을 연달아 걸어냈습니다. 필자가 고전하는 모습에 가이드가 옅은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습니다.
대마도 민해만 벵에돔 낚시에서는 밑밥 동조보다 밑채비 안정이 훨씬 중요합니다. 밑채비가 안정감 있게 움직여야 더 빨리 그리고 자주 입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가이드가 사용 중인 채비를 살펴봤습니다. 비좁쌀봉돌 한 개를 물린 제로찌 전유동 채비였습니다. 그런데 어신찌 위 오십 센티미터 지점에 찌매듭이 묶여 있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채비법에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이드가 사용 중인 채비가 가진 장점이 궁금해졌습니다. 필자가 지켜보는 동안에도 가이드는 연거푸 씨알 좋은 벵에돔을 걸어냈습니다. 고민할 필요도 없이 채비부터 교체했습니다. 가이드와 똑같은 채비로 바꾸고 첫 캐스팅에 바로 벵에돔이 걸려들었습니다. 놀라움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캐스팅에도 입질이 왔습니다. 이날 필자는 철수할 때까지 벵에돔 손맛을 실컷 볼 수 있었습니다. 이후로 필자는 대마도로 벵에돔낚시 출조를 할 때마다 그날 가이드가 알려준 채비를 사용했고 매번 기대 이상으로 좋은 조과를 올렸습니다. 그날 가이드가 사용했던 비좁쌀봉돌을 물린 제로찌 전유동 채비는 요즘 유행하는 지 파이브 좁쌀봉돌을 물린 제로알파찌 전유동 채비와 비교하면 찌 부력과 좁쌀봉돌의 침력이 한 단계씩 높기는 하지만 채비가 가진 특성은 거의 흡사합니다. 만일 대마도 첫 원정 출조 때 그 가이드를 만나지 못했다면 필자 벵에돔 낚시는 이후로 수년간 이렇다 할 성장 없이 제자리 걸음만 했을 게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필자가 제로알파찌 전유동 채비를 기본으로 사용하는 이유도 이때의 경험에서 큰 영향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벵에돔 낚시를 할 때 제로알파찌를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